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세요? 두 개만 더 뽑아주시겠어요? 이렇게 모든 게 있잖아. 일이 다 막혀 있다고 보이거든요.
예.
모든 문제가.
네.
그리고 혹시 이렇게 집안으로 이렇게 누가 아파요?
아프신 분이요?
네.
저희 시어머니?
그런 것도 있고 지금 모든 게 지금 겹겹으로 좀 많이 막혀 있다고 그러고 내가 하는 일조차도 지금 아무것도 안 되고 지금 돈도 자꾸 나갈 일이 생기고 어?
네. 네.
이리저리 정리가 안 되는 것처럼 자꾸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. 그리고 혹시 뭘 이동을 하시려고 하는 거 아니면 뭘 매매 이렇게 뭘 내놓으신 게 있으세요?
가게를 내놨어요.
가게를 내놓으셨어요.
네.
근데 그 자리가 잘 안 나가시나 봐요.
네. 지금 한 몇 개월 됐는데 아직 안 나갔어요.
혹시 그 자리에 이렇게 남이 쓰던 물건?
네. 뭐,
물건 받아오신 뭐 중고품이든 누가 이렇게 쓰던 물건 있지 않아요?
네. 물건은 있어요.
그러니까 누구한테 받은 물건이 있으시죠?
네.
근데 그 자리가 왜 그러냐면요, 언니야.
네.
그 가게가 처음 열었을 때, 그 오픈했을 땐 그래도 조금은 그래도 손님이 들어오긴 했는데 그 물건이 들어오고 나서 또 자꾸 손님이 안 들어오고 자꾸 이게 좀 어긋나기 시작한 것 같아요.
네. 네.
어?
어,
그게 부정이, 그러니까 이게 부정이 들었다고 해요, 그 자리가. 그리고 내가 그 자리를 내놓으려고 하니까 잘 안 나가고 좀 그 물건을 좀 정리하시고 그걸 혹시 그냥 이거 비방법인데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.
네. 네.
날계란 두 개를 사셔가지고 그 우리나라에 있는 성씨 있잖아요.
네. 네.
그 다 적으신 다음에 그 거기 건물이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그 건물에 마당이든 뒷마당이 있으시죠.
네, 뒷마당 있어요.
그 마당에 묻으세요.
네. 음, 네네.
무슨 말인지 아시죠?
계란은 그냥 아무거나 사가지고요.
날계란 두 개.
그러니까, 아,
네네. 그렇게 하셔야 할 것 같아.
예, 알겠습니다.
지금 그 자리 자체가 너무 자리가 좋지가 않아요. 이게 물건이라는 것도 그 남이 쓰던 걸 함부로 이렇게 이렇게 막 받아들여서 안 되는 거거든요. 잘 봐가서 받더라도 제대로 받으셔야 하는 건데 이것 때문에 더 부정이 나서 더 그 자리에 장사가 아예 안 되시는 거예요.
네. 음, 음,
그것 때문에. 음. 그리고 혹시 법적으로 이렇게 서류 이렇게 문서가 이렇게 왔다는 게 있지 않아요?
있어요.
그쵸?
네.
그게 뭐예요?
아, 제가 그 개인회생 신청도 해놨고, 근데 그게 지금 제가 장사하던 그 자료 때문에 너무 높게 나와가지고 안 된다 그래서 이제 가게를 정리하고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다시 개인회생 신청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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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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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런 말하기 좀 죄송하지만요.
네네.
본인한테 갖고 있는 게 하류계 쪽이에요. 그러니까 하류계라는 게 술집에서 일을 해야 하고 이런 것보다는요. 이런 살을 갖고 있고 우리가 신의 가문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.
네.
그러다 보니 풍비박사. 그러니까 잘못하면 인생 쪽박이라고 하잖아요.
네.
아무것도 안 되고 모든 게 다 지금 다 망가져 있고 그런 거거든요. 근데 지금 남의 쓰던 물건에 부정도 들어와 있고 지금 집안으로 상문 부정이 같이 다 들어와 있는 상황이에요.
네.
그러다 보니 내가 아무것도 안 되는 거거든요. 집에 그거를 꼭 진짜 어쨌든 내가 이걸 팔아야 이 가게를 내놓고 넘어가야 그래도 조금이라도 내가 삶 숨통이 조금이라도 트이잖아요.
네네.
그거 꼭 계란을 사셔가지고 우리나라에 있는 그 성씨들 있잖아요. 그거 다 적으셔가지고 그거 하셔야 할 것 같아요.
네네. 그냥 자리는 그냥 뒷마당 화단에 아무데나 묻어도 되는 거예요?
음. 근데 네, 그 건물에 그 하단 마당 있잖아요.
네네네네.
거기에다 묻으셔야 할 것 같아.
네. 아,
그리고 웬만한 그 들이셨던 물건도 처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처리하고.
네. 다른 거 뭐 궁금한 거 있으세요?
저희 아이들 좀 진로가 어떻게 되는지 그게 좀 궁금하고.
음. 혹시 사진 있으세요? 근데 언니야 물어볼 거 있는데 남편하고도 사이가 좋아요?
네. 네.
안 좋을 거 안 그러니까
아니요, 이혼했어요. 아, 얘가 큰아들 주민등록증 사진.
왜냐면 언니가 다 혼자서 이렇게 키우셨다고 이렇게 보여요.
네.
어?
네.
내가 엄마이자 내가 아빠이자 그렇잖아요.
네네.
집안의 가장으로 진짜 부단하게 노력도 많이 하셨고 힘든 것도 많았어요. 근데 이거를 많이 어떻게 보면 애들하고도 좀 잘 맞았었나요? 좀
저하고요?
네.
그냥 거의 뭐 서로가 맞춰주는 그런 부분이 좀 많죠.
서로 그냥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.
네.
애들도 그렇고 이게 첫째도 좀 방황을 좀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음의 우울감.
네, 치료받았어요.
응? 음. 그래서 많이 방황도 했었고 아이들이 눈물도 많았어요.
네, 네.
많고 그랬어요. 근데 지금 마냥 죽으란 법은 없어. 지금까지 내가 좀 일적으로도 그렇고 지금 모든 게 지금 다 막혀 있는 상황이잖아요. 근데 아들로 인해서 조금 잘 올해 이거 잘 정리하시고 매매 이런 거 잘 정리하시고 나서 애들이 조금 정신을 차리실 것 같아.
네.
이제는 좀 그러고 나서 일적인 것도 그렇고 직업으로도 그렇고 내가 밀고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있잖아요. 이분 같은 경우는 조금 손의 기술을 배우셔가지고 그쪽으로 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
그것 때문에 제가 항공 쪽으로 했었는데 아이가 싫다고 해서
음, 음. 그쪽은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손에 항공 쪽기보다는 기술, 손으로 할 수 있는 것들.
기술이요.
네.
뭐 타로 이거 뭐라 그랬죠? 타투?
차라리 그런 거. 예체능 쪽으로.
그거 제가 한다는 거 못하겠었거든요.
안 돼요. 하셔야 돼요. 왜냐면요. 언니도 그렇고 이 사람도 그렇고 언니가 왜 집안에 풍파가 많고요.
네,
바람이 막 이렇게 많이 불냐면요.
네,
언니도 그렇고 언니 이 사람도 그렇고 언니네 집안으로 신의 가문이 좀 높아요. 근데 우리 같이 무당할 건 아니야.
네, 네.
어? 근데 그쪽으로 풀어주셔야 돼. 예체능 쪽으로. 아들이.
음,
안 그러면 아들이 자리 못 잡아요.
네.
마음 못 잡고. 응?
네, 지금은 그런 상황인데 타투하는 건 제가 막 처음에 말렸었는데,
응. 아니요. 차라리 그림을 그리시고 차라리 손으로 할 수 있는 타투도 기술이잖아요. 그쵸?
네.
차라리 그걸 하셔가지고 자기 걸 닦아내면서 살아야 돼요.
아,
그래야 돈을 만져.
그래서 제가 그거 다시 저번에 하도 그러니까 한번 그럼 해봐라 그랬더니 처음에 가르쳐 준다고 했었던 분이 지금은 안 해준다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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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치. 그때 기회가 있었는데.
네, 그래서,
근데 내가 살고자 하고 막 만약에 정말 매달린다고 하면 그 사람 다시 가르쳐줄 마음이 있어요.
네,
근데 한번 배짱을 튕기신 거잖아.
아,
엄마도 거절 반대를 하시고.
네, 네. 제가 거절해가지고, 네,
어? 그니까 한 번 더 엄마가 찾아가더라도 대신 한 번 더 우리 아들 부탁한다 이렇게 하시고 막 하실 것 같아.
네,
어린애는 둘째는 상관이 없는데 지금 첫째가 바람이 너무 심하게 들어와요.
네,
어? 무슨 말인지 아시죠? 엄마도 우울감도 있지만 아들도 마찬가지야.
네.
어?
그것 때문에 군대 안 갔거든요.
그리고 이 친구가 진짜로 어떻게 보면요. 이게 잘못하면 이게 심각해지면요. 그냥 너 죽고 나 죽고 그냥 막 살아보자 이렇게 돼버리는 거거든요.
아, 약간 그런 게 있어요.
어? 그니까 엄마가 잘 잡아주셔야 돼.
네,
꼭 이거 예체능 쪽으로 해서 자기 삶을 그런 거를 닦아내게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.
네,
안 그러면 나쁜 쪽으로 자꾸 그쪽으로 자꾸 가게 되니까.
네, 네.
그냥 엄마가 어떻게 보면 아들을 남편처럼, 어? 자식처럼 의지를 많이 한 건 맞아. 근데 잘못된 것 같아, 표현력이. 응, 응, 나는 보기엔 그래요.
제가요?
어? 믿고도 밀어줄 줄도 알아야 하는데 잘 못 믿으신 것 같아.
네.
지금도 마찬가지로 첫째한테 그런 거 있잖아요. 엄마가 실수하신 것들이 있잖아요.
네네, 네네.
그죠? 그거에 대한 뭐 미안하다, 사랑한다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그냥 나 너를 믿는다는 그거 뒤에서만 이렇게 아시죠? 그냥 응?
아, 네.
갑자기 내가 잘못된 걸 한동안 깨달았어. 그럼 이제 앞으로 잘해줘야지. 그럼 오히려 더 어긋나가는 거거든요.
아, 그런 얘기는 옛날에 다 해서 제가 미안했다고 얘기하고, 네,
음, 음. 그러니까 그러면 오히려 더 어긋날 수도 있는 거니까 차라리 뒤에서 그냥 지켜보듯이 그냥 밀어주듯이.
네. 뒤에서 그냥,
그리고 이거 이 친구를 꼭 그냥 예체능적으로 풀어주세요.
네,
그리고 애들도 마찬가지고 내가 어떻게 애들은 본인의 소유물이 아니잖아요. 그쵸?
네네.
그냥 믿고 밀어주세요. 지금도 안 늦은 거니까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아시겠죠?
네네, 알겠습니다.
그리고 들어온 물건 있잖아요.
네,
사신 거 그거 웬만하면 빨리 정리하세요.
네네.
거기서도 자꾸 고정이 들어오니까.
아, 예.
알겠죠? 감사합니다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일단 답답하고 암담했었는데 와서 말씀 들어보니까 좀 속이 좀 시원해진 것도 있고요. 일단은 저희 또 큰아들하고 저하고 약간 좀 부딪히는 게 있었는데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도 좀 알았고 제가 잘못한 게 있었는데 이제 다시 한번 선생님 말씀처럼 다시 한번 제가 할 수 있게끔 한번 밀어주고 싶어요. 너무 감사한 자리였어요.